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목살 구이용으로 10,000원어치만 좀 주세요.
돼지고기 목살
예. 동백전 카드로 결제 가능한지요?
처음 들어보는 거네.
아, 처음 보셨어요? 동백전 카드는요, 부산 지역 화폐로 부산 지역 소상공인을 위해서 부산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인데,
예, 예. 아, 예, 예. 그러면 이거는 그냥 우리가 카드를 끄면 같이 가맹점에서는 예, 예.
네, 그냥 일반 신용카드처럼 같이 하면 됩니다.
아, 그럼 제가 결제를 예, 예.
그럼 이걸로 결제 부탁드립니다.
10,000원. 아, 나옵니다.
주변에 홍보 많이 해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저 여기 동백전 사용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아, 그럼 저 아이스티 한 잔 주세요.
아, 네. 요즘에 동백전 카드 많이 쓰시더라고요.
하나 만드세요.
네.
캐시백이 진짜 좋아요.
아, 요즘 10%뭐 그런 것도 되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하나 만들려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2,900원짜리 아이스티를 시켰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캐시백이 바로 들어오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나 대형마트에서는 동백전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어떤 가게가 사용 가능한 가게인지 알아보시려면 동백전 어플에서 메뉴에 들어가셔서 가맹점 찾기 들어가시면 여기서 가게 이름을 보고 찾아가시면 됩니다.
사장님, 이거 낙지젓인가요? 동백전 카드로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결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동네 시장에서 동백전 카드를 사용했는데요. 얼마나 캐시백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용 내역을 보면 오늘 10,000원씩 결제를 하고 적립이 바로 결제와 동시에 1,000원씩 10% 적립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18,800 동백전이 요새 이게 아주 도움이 되고 좋습니다. 나도 여기서 손님들이 일반 카드를 가져오면은 이거를 꼭 발급받아 사용하라고 항상 홍보해주고 이 근방에 다 홍보해갖고 거의 다 같이 쓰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제가 오늘 편의점과 서점에서 약 2만원 정도 동백전으로 구매를 하였는데요. 그럼 지금 캐시백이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만원 소비에 10% 해가지고 바로 2,000원이 캐시백 들어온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동백전을 사용하면서 제가 느낀 장단점을 한 가지씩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이렇게 캐시백이 바로바로 들어오는 점이 가장 좋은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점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아직까지는 부산시 내에서 가맹이 안 돼 있어서 동백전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매장들이 있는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쓰자마자 10% 캐시백이 바로 들어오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점은 입금이 지정 단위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삼성페이나 LG페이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드를 굳이 들고 다니지 않더라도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굳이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충전을 해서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비밀번호 한 번 입력으로 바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동백전 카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팍팍 긁어서 부산 경제도 활성화 시킵시다. 안녕!